향단아. 네. 아직 보이지 않니? 아직 보이지 않아요. 아가씨? 아가씨, 저기 오십니다. 어디? 어디 말이냐? 어디? 저기 사나무 사이로 보이지 않아요?
터키 들었지?
아니요. 도련님, 서울 올라가시거든 그대 내 생각 마시와 공부 잘 하셔서 입신양명하시거든 나를 데려가 주세요.
오냐, 염려 마라. 내 말대로 힘써 공부하여 대관 급제하거든 너를 사려 가마.
떠나가면 멀어지고 떨어지면 잊을 것을 한양천리님 보내고 이 몸으로 이살이요.
춘향아, 울지 마라. 서로 이러지 않고 웃고 작별하기로 약속하지 않으니?
네.
자, 춘향아, 천만 년이 지나도록 너를 잊지 않겠다는 표적으로 이 면경을 주고 가마. 내 마음이 이 거울과 같이 맑음에 변함없을지니 부대 이것을 몸에다 지니고 나를 보는 듯이 두고 보아라.
이 옥지화는 춘향이 어릴 때부터 가지던 것이오니 부대 도련님 몸에 차지고 옥과 같이 청결하고 한번 굳게 먹은 마음 지정이 여일하여 고리같이 풀리지 마옵소서.
오냐, 염려 마라. 장부의 굳은 마음 세상이 성질인들 변할 리가 있겠느냐?
도련님! 아, 도련님! 아, 옆에 뭐라고 계시오? 언 참. 아, 잘 있거라 잘 가시오 했으면 그만인 걸 가지고 뭘?
벌써 발행들 하셨니?
그러며 야단 났소. 얼른 갑시다. 대감마님의 가마는 벌써 떠나는데요.
그럼 가봐야지. 춘향아, 잠시 이별이니 서로 말고 부대 잘 있거라.
도련님.
치, 팔자가 기박한 놈은 하는 수 없군. 도련님하고 춘향아씨하고 잘 살게 되면 그 덕을 좀 톡톡히 보려고 했더니 웬걸. 아, 자, 도련님, 얼른 떠납시다.
도련님 서울 가시거든 부대 아스님을 잊지 말고 편지나 자주 하여 주세요, 네.
오냐, 염려 마라.
춘향아씨, 잘 있어. 한양까지 도련님 잘 모시다 드리고 오리다.
여보.
치, 이런 화상 좀 보게 할 건 다 하겠단 말이지. 도련님과 춘향아씨 번을 땄나? 한양까지 갔다 곧 돌아올 테니 염려 말고 기다리라고. 오르럽쇼. 벌써 다 가버렸네.
오래 컷. 아주 훌륭했습니다.
テキさんは新婚には持ってこいじゃないか。
대성공이야, 대성공이야. 카메라와 굿다.
그럼 잘들 듣거랑. 남잔 물론 총각이다. 그러나 변심한 걸로 하고.
여보, 그러지 말고 내 말 듣소. 내가 가면 아주 가며 아주 간들 잊을 거요. 잠시 잠깐 이별인 것을 그동안을 못 참겠어. 아버님께 차마 말씀 못 올리고 어머님께 여쭸더니 양반의 자식으로 부모 따라 하양 왔다가 착첩이 웬 말이냐고 꾸중만 실컷 듣고 왔어.
아니요, 서방님. 그 말씀이 참 말씀이야. 우리들이 처음 만나 백년 언약 맺을 적엔 부모님이 시키시어서 하신 거요. 핑계도 본수 있고 빙자도 한이 있지. 짐짐무인 야삼경에 서방님 저기 앉고 나 여기 앉아. 서방님이 하신 말씀 벌써 다 잊으시었어. 독하고도 머지않아. 가시려거든 날 죽이고 가오. 날 죽이고 가요.
이거 삼동네 사동네 깊은 잠 다 깨겠구나. 아니, 넌 왜 아닌 밤중에 에고대고 울고 불고 야단이냐?
어머니, 나는 죽소. 나는 죽어요.
아니, 네가 죽다니 이게 웬 말이냐? 응? 얘야, 어서 속 시원하게 말이나 좀 해봐라. 응? 아니,
어머니, 나는 속았소. 나는 속았소.
하느님 전에 정화수도 바치고 김이 머리 마주 풀 땐 백년을 하루같이 긴긴 정을 누리잤더니 이제 날 버리고 떠나간다.
가다니 웬 말이냐? 너를 버리고 가다니 웬 말이냐? 응?
아니, 사랑이 길다더니 하룻밤을 못 넘기고 언약이 굳다더니 종이장만도 못하고려.
그러기에 이년아, 내 진작 널 보고 뭘 했더냐? 부모 말씀 어겨가며 틈틈이 만나보고 내 맘대로 하더니만 내 꼴이야 잘 되었다, 잘 되었어. 내 항상 맘먹기를 봉한 걷고 원한 같은 너의 짝을 지어주어 내 눈앞에 두고 보면 너도 좋고 나도 좋다 했더니만, 에이구 이년아, 너 죽고 나 죽자. 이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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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꼴이냐 이년아.
여보게 장모, 내 버리지 않고 데려가면 되지 않소? 너무 그러지 마오. 어?
이놈아, 나하고 말 좀 해보자. 내 딸을 사랑할 때는 언제고 버릴 때는 언제냐? 내 딸이 인물이 못하더냐, 지체가 남만 못하더냐, 예절이 없더냐, 응? 행실이 그러더냐? 이놈아, 내 딸 버리는 연고를 말해라. 응? 이놈아, 어서 말해, 말해. 말 못하겠니 이놈아? 응? 말해라, 말해봐, 말해봐. 응?
이거 기가 막힌데. 춘향전을 잘 외네.
아유, 어쩌면 이렇게 잘하셔?
어쩌면 그렇게 잘하세요? 버릴 없는 춘향 뭐야.
이건 춘향이가 아니라 사실이다. 너희들도 부모 말 안 듣고 너희 맘대로 하다간 이런 꼴을 당한단 말이야. 알아듣겠니?
네.
이거 결국 저더러 하실 말씀이시군요.
정말. 그렇다. 새형부 보고 엄마가 하는 소리.
달아 달아 밝은 나라 이 아무리 바쁘어도 충천에 멈춰있어 나를 오지 말고 영영일밤 같이 모양이 이대로 말게 허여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둥둥 사랑.
관장의 명을 거역하고 기생의 몸으로 수절이라니 전연을 매우 쳐라.
예. 하나요. 일기영장 최옥신이 일자로 아리다. 변난 심먹은 마음 일식일가구 변하리까 망없고 무관해요.